또 작품, 서시, 이걸 통해서 자기의 어떤 자기가 살아왔던 일관된 이야기를 쭉 다 일생을 정리하고 있죠. 자, 나는 이렇게 살아왔어. 그리고 앞으로도 이렇게 살 거야. 이거를 이 작품, 이 윤동주의 그 시집 이름, 제목이 뭐죠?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라는 그 시집 있죠? 여기에 맨 앞에 건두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기의 일생을 시 하나로 이렇게 요약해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가시면, 자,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자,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자, 이렇게 살았대요, 자기는. 자, 죽는 날이란 자기가 인생을 마감할 때, 자, 하늘을 우러러라고 했죠? 하늘이란 존재는 어떤 거? 윤리적, 다른 말로 도덕적 판단의 기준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런 얘기하잖아. 양심에 꺼리끼는 일을 하지 않아. 자, 내가 지금 부모님을 대고 맹세할 수 있어. 이것처럼 하늘을 우러러 가지고 조그만 한 점의 부끄러움이 없는, 조금이라도 자기는 부끄러움 없는 삶을 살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어느 정도래요? 자, 지금 잎새에 이는 바람이라고 했으니까 나뭇잎에 살랑살랑 부는 바람이니까 어떻게 되게 미세한 바람일 거 아니에요? 자, 그러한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실제 바람이라는 의미보다는 자신의 내면적인 갈등 내지 심리적 갈등을 여기서는 바람으로 표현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나는 당연히 누가 되는 거고, 자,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갈등하는 바로 시적 화자 자기 자신을, 자, 여기서 나는 저렇게 표현을 했네요. 자, 여기 괴로워하다에다가 앗, 엇, 이게 붙었으니까 시간은 언제를 얘기하는 겁니까? 과거, 현재, 미래 중에서. 나는 중학교 삼 학년 때까지 공부를 열심히 했어. 뭐가 돼, 그럼? 과거잖아, 과거. 자, 그러면 자신의 과거의 삶은 어떻게 살았다고요? 양심에 조금이라도 거리끼는 일이 없게 살기 위해서 늘 자기는 어떻게 했대? 노력을 했다, 이 뜻이야. 그것을 뭐를 통해서? 하늘, 하늘을 우러러서 자기가 조그만 잘못도 없는 그런 삶을 살기 위해 노력했다고 이야기해요. 자, 여기까지가 바로 뭐라고요? 자, 부끄러움 없는 삶에 대한 소망 내지. 자, 이것이 언제? 과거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 오행 갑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자, 우리 윤동주의 작품에서 계속 나오는 단어 중에 하나가 별이란 단어가 지금 보이네요. 자, 별은 희망과 이상을 상징하고요. 그리고 어떤 시대적인 양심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별을 노래한다는 마음, 노래하는 마음이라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희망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또는 이상을 추구하는 이런 마음으로 또는 조그만 어떤 꺼리낌 없는 양심이, 양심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이렇게 있어요. 자, 모든 죽어가는 것은 모든 생명체가 되기도 하고요.
자, 억압받는 대상. 자, 만약에 이걸 시대적 상황과 연결하라면 당연히 뭐가 되겠어? 일제 억압받는 우리 민족. 이걸 상징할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자기는 누구를 사랑하겠다? 우리 민족을. 자, 모든 또 생명체를 사랑하는 그런 삶을 살겠다고 얘기하면서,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길을 가겠다고 얘기합니다. 자, 이때 길을 우리는 바로 어떤 뭐라고 하냐? 그 소명의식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자기에게 부여된 어떤 임무. 자, 이런 것을 자기는 완수하겠다. 이런 것이 바로 주어진 길이 될 거고. 자, 자신은 결국 어떤 삶을 사는 거야? 우리 아까 부끄러움에 대한 이야기 했었죠. 윤동주의 작품에는 부끄러움이 나, 꼭 나온대. 별을 한, 하늘의 별을 바라보면서 혹시라도 부끄러움 없는 삶을 사는 것처럼, 자, 이런 주어진 길이란 바로 이렇게 자기가 양심에 꺼리끼지 않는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자, 이렇게 노력을 하겠다는 얘기고, 자, 그리고 이때 길은 바로 소명의식 내지 책임의식이에요. 지식인으로서 자기가 결국 어떻게, 자, 이러한 어떤 실천적인 삶, 자기의 주어진 임무, 이걸 다하는 그런 길을 가겠다고 얘기합니다. 자, 뭐뭐 해야겠다는 아직 오지 않은 시간을 나타낼 때 쓰는 겠, 이 선어말 어미를 썼는데, 자, 이걸 통해서 바로 뭘 나타낸다고요? 자신의 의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그럼 언제가 돼요? 뭐뭐 해야겠다는 과거, 현재, 미래 중에 미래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자, 두 번째 오, 오행에서 팔행까지는 자, 이 부분 미래의 삶에 대한 어떤 결의 내지, 의지 내지, 바로 이게 미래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미래에 대한 삶의 의지, 결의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 자, 마지막 정리할 게 바로 오늘이네요. 자, 지금 화자는 다시 오늘로 왔어요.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이렇게 얘기했어. 자, 그렇다면 자, 아까 별이라는 것은 뭐가 되는 거였고요? 자신이 꿈꿔온 이상, 자, 이걸 별이라고 했었잖아요. 자, 그런데 자, 밤이라는 시간, 윤동주에게 밤은 어떤 시간이야? 자, 여기서 암담한 현실, 일제강점기를 의미한다고 했었고, 자, 이런 상황에서 바람이 또 지금 스치우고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별이 바람에 스치고 있다는 것은 아직도 별이 자기가 추구하는 이상이나 이것이 바로 바람에 의해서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시련과 고난을 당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정리할 바람이 두 개가 있네요. 아까 우리가 일 년에서 살펴봤던 바람은 자신의 내면적 또는 심리적 갈등이라고 표현했어요. 그리고 이걸 달리 이야기하면 그러니까 이것은 내면적인 시련과 고난이야. 그런데 아랫부분에 있는 자, 이 바람은요, 이것은 외려 외부적인 시련과 고난, 그 바로 일제 탄압으로 오는 시련과 고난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의미가 좀 달라져요, 두 개가. 자, 전체 내용 다시 요약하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먼저 보시면, 암담한 현실 속에서 시적 화자는 이것을 극복하겠다는 의지를 마, 마지막에 보여주고 있죠. 바로 이게 현재 상황이 되겠네요. 자, 다시 정리합니다. 자, 화자는 지금 이렇게 자신의 그 한 해, 자기가 지나온 삶에 대해서 쭉 과거를 지금 성찰하면서, 자, 자기는 어떻게 살기를 바랐대? 혹시라도 하늘을 우러러 조그만 양심에 꺼리끼는 일이 없게 이렇게 살기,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는 삶을 살겠다고 늘 노력을 했대요. 그리고 앞으로도 그렇게 살겠대요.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 바로 일제강점기의 지식인으로서 자기의 주어진 책임의식을 다하는 사람이 되겠다고 다짐을 하네요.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상황은 어때요? 일제강점기의 상황에서 자기가 꿈꾸는 이상, 추구하고자 하는 이상, 이런 것들이 어떻게 돼? 아직도 바람에 스치우고 있다는 것은 아직도 시련과 고난은 끝-, 끝났다, 끝나지 않았다? 끝나지 않고 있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 날개 부분에 보시면, 자, 주제갑니다. 주제는 부끄러움이 없는 삶에 대한 소망과 의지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 자, 그리고 밑에 과거, 미래, 현재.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시간적 순서가 어떻게 됐다고요? 살짝 뒤틀려 버렸죠? 자, 과거, 현재, 미래의 순서가 아니라, 자, 과거, 미래, 현재, 과미연. 이 순서입니다, 지금. 이게 바뀌어 있어요. 이걸 시간적 순서에 따른 저-, 시상 전개하면 맞다, 틀리다? 당연히 틀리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학교 선생님들이 이런 거 갖고 지금 오답으로 많이 출제를 해요. 과거, 현재, 과거, 미래, 현재니까. 자, 여기서 시간적 순서에 따른 이렇게 나오면 이것은 오답. 이렇게 정리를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대립적 시어가 보인다고 했었죠? 자, 그래서 이걸 통해 주제를 제시한다고 그러는데 볼까요? 동그라미 세모로 되어 있는, 그렇지. 여기는 별이라는 것이나 이것은 하늘은 긍정적 이미지라면, 자, 바람들은 뭐가 돼요? 두 개의 바람, 일, 이 연에 있는 바람들은 부정적 의미가 되는 거니까 서로 대립적인 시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체크 부분 들어갑니다. 자, 화자는 어떤 태도를 보이고 있다? 암담한 현실 속에서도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겠다는, 자, 어떤 의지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다. 자, 의지적 태도 체크해 놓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시상 전개 중에서 일 년 일 행부터 사 행까지는 자, 결백한 삶을 살고자 했던 화자의 삶을 고백하는, 자, 과거의 상황이 되겠습니다. 과거의 삶을 고백하고 있고, 오 행, 팔 행까지는 자, 미래의 삶에 대한 화자의 결의가 나타나고 있다고 그랬죠? 자, 시간은 미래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연 부분에 와서 화자가 처한 현재의 상황을 다시 한번 제시하고 있죠. 자, 이게 현재. 그래서 지금 아직도 바람이 별에 스치우듯이 자기의 시련과 고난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마찬가지 시어의 의미가 나오면 얘는 무조건 중요한 거. 자, 이거 체크해 놓으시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자, 하늘이라는 것은 윤리적 판단, 절, 도덕적 판단의 절대 기준점이 된다고 그랬어. 자, 그리고 별도 소망, 이상적 가치 내지는 순결한 삶을 의미하는 긍정적 시어. 자, 길이라는 건 뭐예요? 자, 자신의 운명이 될 수도 있고 역사적 또는 소명의 어떤 길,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밤이란 시간과 바람은 둘 다 뭐가 돼요? 어두운 현실 내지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바로 이 두 가지를 구분하는 문제. 자, 이게 좀 출제가 가능한데, 자, 일 연 삼행에서의 바람은 자, 화자의 내면적 갈등을 의미한다면, 자, 이연에서의 이 바람은 외부의 현, 외부의 현실적 시연을 의미하게 된다. 자, 이 두 개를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가지고 우리 윤동주의 서시라는 작품, 자, 정리 마치겠습니다.